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시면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좋은 소식들도 많이 있었지만 좋지 않은 소식들이 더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있었죠. 그리고 그 끝나지 않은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또 상반기에는 전 국민을 공포에 떨게 했던 묻지마 범죄들, 무계획 범죄들이 많이 일어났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다른 쪽의 미투였던 이제 교사들의 미투 운동이 좀 많이 일어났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떠올릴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떤가요? 마음이 많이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고 슬픔으로 다가옵니다. 이렇게 이 땅에는 각종 사건과 사고, 범죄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죠. 모두가 안 좋은 소식들이 사라지기를 바라지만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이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부임한 지 벌써 이제 5년 차에 접어드는데, 매년 졸업을 할 때 가슴이 아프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또 청년부로 올려보내고, 또 흔히 항상 내가 내 새끼 내 새끼 그러면서 데리고 있던 우리 고3들이 떠나갑니다. 또 올해 많은 고3들이 올라가는데 특별히 애정이 좀 많이 가는 고3이었죠. 제가 처음 왔을 때 중학교 2학년이었던 것 같은데 얘네들이 벌써 20살이 된다고 하니까 참 신기합니다. 우리 후리 같은 경우는 처음 부임 왔을 때 박수를 막 엇박으로 치고, 제가 찬양인도 했거든요. 처음에는 청소년부에서 내가 찬양인도 하는데 막 박수를 일부러 막 엇박으로 치고 막 이래가지고서 아, 저거 나한테 왜 그러지? <laughs> 그러면서도 가장 저랑 오래 함께 했던 친구가 이제 20살이 된다고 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런 이제 뭐 인간적인 또 저기도 있고, 아까 이야기했던 세상의 아픔, 슬픔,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좀 어쩌면 우리에게 분노를 일으키는 또 이제 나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우리가 만화나 이런 영화들 같은 히어로물을 보게 되면 뭐 헐크, 뭐 아이언맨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유튜브에? 아무튼 뭐 이제 뭐 마블에서 나오는 이런 히어로들, 이런 히어로들이 아무리 많이 있다 그래도 전 세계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터지는 이런 일들을 다 막기는 어려울 거예요.
사회 체계와 법제도가 개선되고 사람들이 최선의 방법을 아무리 동원을 한다고 해도 사건, 사고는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일까요? 이 세상을 어두운 일로 가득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이 악한 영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겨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고통 가운데서 슬픔에 빠지게 만드는 이런 모든 일들을 사라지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을 말하면서 세상이 변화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오실지, 그리고 예수님이 오실 때 과연 어떠한 일이 생겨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 저기 올라가시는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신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바로 이 예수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 그때의 모습을 기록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오늘 본문 3절을 크게 한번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3절만 드렸나요? 아, 네. <laughs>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의 장막이 내려오는데 이 장막은 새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거예요. 장막은 일반적인 텐트, 이 텐트의 형식으로 가져가지고 이제 잠깐 우리가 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말씀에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람들 가운데 너희 안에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임재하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에는 하나님의 완전한 임재와 친밀한 교제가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이 레위기에 하나님께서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겠다라고 미리 미리 약속하셨어요. 우리 확인해 볼까요? 레위기 26장 11절 12절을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는 아멘. 나는 너희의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최종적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11절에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이 기록된 성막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막, 이 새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시고 그 언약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모든 하나님의 언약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4절부터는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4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이 지금 무엇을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이 없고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면 그 모든 성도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핍박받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무시받았던 모든 서러움, 이 모든 어려움, 눈물들을 예수님이 닦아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사단의 세력이 영원히 멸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완전하게 이루어져서 그 모든 악한 영들은, 악한 것들은 다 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망과 음부가 불못에 던져져서 사망으로 인한 슬픔과 아픔, 고통이 전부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게 계시록 21장 3절부터 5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성도들에게 행하시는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뭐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내가 그동안 어려웠던 거, 지금도 친구들에게 아까 우리 희원이가 얘기했던 거, 교회 가자고 말 한마디 하면은 어떻게 돌아오죠? 야, 시험 기간인데 미쳤냐 지금? 야, 시험이 문제지 지금. 시험이 먼저지 교회가 대수냐? 이런 거예요. 저도 제일 듣기 어려웠던 게 예수가 밥 먹여주냐였어요. 지금은 어떻죠? 예수님이 저 지금 밥 먹여주고 있잖아요. 예, 열심히 많이 먹여주고 있잖아요. 살만 뒤룩뒤룩 쪄가지고. 물론 요즘은 조금 빠지고는 있지만 그런 거예요. 이런 모든 눈물, 아픔, 고통, 예수 믿는다고 내가 받았던 모든 서러움을, 그 서러움의 눈물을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예수님께서 다 걷어주신다라고, 닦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6절, 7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 기록된 말씀이 모든 사람에게 과연 해당하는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우리 6절, 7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알파와 오메가요. 그러니까 뭐죠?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성취를 완성하시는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성도들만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상속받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모든 사람이 다 받는 거예요? 아니요. 성도들만 받는 거예요. 성도, 뭐죠? 성도가 무슨 뜻이죠? 제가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성도, 거룩한 무리, 예, 길도자 아니에요. 무리도자입니다. 거룩한 무리들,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우리들이 이 모든 것을 상속받는 것입니다. 그럼 성도가 아닌 자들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 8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아니하는 자, 흉악한 자, 살인자, 음행하는 자, 점술가, 우상숭배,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없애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시기 때문에 성도라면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그냥 오시든지 말든지 언젠가는 오시겠지 하면서 넋놓고 있어야 될까요? 항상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재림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마라나타. 저는 오늘 제 설교문을 희원이가 본 줄 알았어요. 마라나타, 마라나타라고 인사말을 사용했습니다. 아멘, come Lord Jesus. 마라나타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뜻입니다. 이게 마란, 아타 이 두 가지의 단어가 합성되어 있는 거예요. 마란, 아타. 근데 우리는 원래 읽을 때는 마라나 타 이렇게 읽는 거예요. 원래는 할렐루야 이렇게 읽는 것처럼 마라나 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마라나타는 인사할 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도문으로 초대교회에 사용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기다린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재림의 말씀을 듣고 나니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여전히 재림은 나와 상관없는 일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기다림의 마음이 생깁니까? 때론 종말이나 재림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주 먼 미래, 먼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예수님의 재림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다라고 느끼기에는 어려요. 예, 이해합니다. 인정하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에 항상 이 재림을 소망하면서 재림을 기다리면서 한 번쯤 생각하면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젠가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고 나의 모든 어려움과 눈물을 닦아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하늘사랑의교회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세상의 모든 악은 어떻게 되죠? 사라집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아픔과 슬픔, 괴로움도 전부 사라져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이 재림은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비록 지금은 어렵고 힘들고 내가 견디기 힘든 것 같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온 우리 선생님들이 있고 어른들이 있잖아요. 그런 어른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죠? 다 지나간다. 다 겪어보면 별거 아니다. 하지만 알아요. 그때는 지금이 너무 힘들다라는 거. 지금이 가장 세상의 끝인 것 같고, 지금이 가장 어렵고 힘든 것 같고, 다시는 이것보다 더 힘든 일은 안 올 것 같고. 하지만 지나는 갑니다. 지나갈 거고요. 그리고 언젠가 정말로 그 아픈 눈물, 슬픔, 고통들, 그것들 하나님이 다 청산해 주실 거예요. 특별히 예수를 믿는다라고 핍박받는 친구들이 있다면, 가정 가운데 여러분만 믿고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면 그 모든 눈물 하나님께서는 100% 아니요 10,000% 여러분들에게 보상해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하면서 날마다 예수님을 소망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라나타를 외치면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역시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마라나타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아니죠. 구호 외쳐야 되죠. 제가 마라나타 하면 여러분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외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라나타! 한 번 더 마라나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찬양하며 주님을 바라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